루비야, 뭐하니? 목욕해서 힘들어? 제대로 씻지도 않았구만. 야, 일로와. 와우, 슈퍼. 다시, 다시 던질게. 줘봐. 야! 와우. 야, 이게 너보다 더 큰 것 같다. 응? 루비야, 이게 너보다 더 크지 않니? 솔직하게 얘기해서. 응? 아. 아이고, 저거 망가질 게 없다. 아, 한 단계 업했어? 응? 이야, 대단하네. 이, 이거 몇 그램, 너, 네 몸무게하고 비슷하게 나가겠다. 그치? 사냥 연습 하는 거야? 음. 와우! 와, 가라! 일로와. 우와. 너 뭐하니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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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살살. 살살, 일로와. <laughs> 물고 와! 물고 와! 루비 일로와! 일로와, 일로와. 아이고, 너 맞았어? 루비, 일로와.